안녕하세요. 아홉 시 벧엘 은혜의 시간입니다. 오늘 어, 평안하셨어요? 어, 저희도 오늘 같이 어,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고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는 자의 태도와 자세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 어, 새해를 시작하면서 함께 전교인 특별 새벽 집회를 했습니다. 어, 팬데믹 때라서 우리가 온라인으로 했는데 특별히 어, 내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나눴죠. 어, 그때 우리가 배운 말씀들 같이 한번 우리가 보겠습니다.
아, 첫날 가장 중요한 핵심을 잘 잡은 거죠. 교회의 생명은 여러분 기도하는 데 있습니다. 다른 거 많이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 중에 기도가 첫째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오늘 전하는 말씀의 주제는 예배입니다. 첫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둘째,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작은 물이 떨어지는 그 예배의 회복과 성전의 회복이 있을 때 그 회복의 시작에서 출발해서 강을 이루고 우리의 생명수가 흘러가는 곳마다 어떤 역사를 우리가 비전을 가져야 됩니까? 여러분 말씀에 살아나리라, 되살아나리라.
복음을 전하는 성전의 삶을 사는 인생에게는 세상이 주는, 아니 세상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다 부러워할 만한 조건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세상이 주는 물질과 평안과 쾌락과는 차원이 다른 하늘에 넘치는 기쁨이 가득히 채워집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 고난의 시대를 통과하면서 빨리 이것이 끝나기를 소원하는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우리가 주님을 알려고 하고 주님께 돌아가려고 할 때 분명히 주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다. 주님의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본질에 집중하고 믿음을 붙들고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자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주님 앞에 모이고 가족 식구들이 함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 살아계신 주의 영광 앞에 나의 삶을 세워버리세요. 하나님 앞에서 그 음성이 선포될 때 이것을 내 것으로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내 것으로 삼으십시오.
만약 주일 예배에 참석한다면 토요일부터 준비하세요. 토요일 밤부터 나의 생각과 시간과 체력과 정신 상태가 하나님의 말씀을 담지하는 성전이 되기 위하여 가장 합당한 마음 자세와 겸손함으로 주 앞에 서게 될 때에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어, 이제 정말 새성전 입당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이 되어서 입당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편을 쭉 보게 되는데 어, 참 하나님께 간절하게 나가는 다윗의 시편일수록 다윗이 성공했을 때 아무 문제가 없는 평안할 때 지은 게 아니라 어, 정말 어려울 때 그가 지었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배웠죠. 어제 특별히 삼십사 편과 같은 시편은 언제 지었다고 했죠? 어, 다윗이 망명 생활을 했을 때 가장 어려울 때 지었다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사무엘상에 보게 되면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블레셋의 왕이 나오죠. 어, 하도 사울 왕이 다윗을 오해하고 추격을 해오니까 어쩔 수 없이 국경을 넘어서 적국으로 들어가서 망명 생활을 하죠. 그 아비멜렉과 함께 지내다가 그리고 아비멜렉으로부터 이제 또 어려움을 당하게 됐으니까 자기의 생명을 다윗이 지키기 위해서 미친 척을 합니다. 침을 막 질질 흘리고 그랬더니 아비멜렉이 저런 미친 놈은 죽일 필요도 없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다윗과 그 일행들을 내쫓게 되죠. 어, 그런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자존심 상하고 어, 그런데 그때 그는 오히려 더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광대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요. 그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되는 시편을 짓게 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삼십오 편, 삼십육 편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되는데요. 어, 다윗이 이때도 어려울 때입니다. 아, 특별히 관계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있을 때 마음이 다 녹아내리고 어, 죽게 된 상태에서 그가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부분들입니다. 어, 사실 우리가 수술을 받은 다음에 우리의 육신이 마취가 풀린 다음에 욱신욱신 쑤시는 것도 정말 힘들지만요. 어떤 사람이 나를 정말 오해하고 그리고 아주 나를 상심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다쳤을 때 그것도 여러분 견딜 수 없습니다. 그냥 손이 찢어진 것은 며칠 고생하면 괜찮은데 마음에 큰 상처를 받은 것은 한 달, 두 달 돼도 계속 눈물이 흘러나오는 경우들도 있죠. 평생 잊혀지지 않는 상처도 있습니다.
어, 정말 어, 삼 초의 말이 예, 삼십 년을 영향을 준다고 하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렇게 어, 정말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말로 준 상처, 관계에 큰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때 아픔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죠. 다윗은요, 아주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은 게 아니라 사실 가까운 사람들에게 어, 상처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냥 뭐 저렇게 작은 것도 예민해가지고 상처받는가가 아니라 다윗은요, 어, 다른 사람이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상처, 정말 평생 동안 최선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 키운 아들이 배신을 하고 반란을 일으키고, 그리고 정말 피도 함께 나누었던 그런 나의 장군 신하가 뒤돌아서고, 그리고 정말 나의 형제들을 죽이고, 이런 너무나 가혹하고 일어나서도 안 되고 일어날 수도 없는 일들을 그는 계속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어, 그러니 얼마나 다윗이 힘들었겠어요. 하지만 그런 만큼 상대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사람같이 이랬다 저랬다 변하는 존재가 아니라 변하지 않는 반석 같은 하나님의 정말 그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얼마나 위대하시고 광대하신지 이것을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을 의지할수록 우리의 믿음의 근육은 더욱더 질겨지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두터워지며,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고난이 오든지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우리 안의 잠재력은 더욱더 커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고난은요, 어, 이것은 정말 어, 하나님의 저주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정말 은혜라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도 물론 그 고난을 주실 때 아프시지만 우리가 더욱더 성숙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그 안에 어, 사랑이 녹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 그래서 고난이 없으면 하나님의 친자식이 아니라 사생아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어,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숙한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원하십니다. 삼십오 편 보시게 되면 어, 지금 관계에 어려움이 있는 것을 알게 되죠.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지금 다투는 사람과 싸우는 사람이 다윗에게 있는 것입니다.
어, 그와 같은 악한 사람들은요, 어, 사 절을 보게 되면 시편 일 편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은 똑같은 비유로 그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상해하는 자들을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 그들을 바람에 나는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이거 보세요. 바람에 나는 겨. 겨는요, 생명이 없습니다. 알곡은 그 안에 생명이 있는데 노른자 없는 달걀같이 겨는 빈 껍데기죠. 그래서 바람에 후 하면 날아가죠. 바로 악인이 그렇게 생명이 없기 때문에 마지막에 멸망할 수 있게 그렇게 다윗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 좀 생각해야 될 게요. 다윗이 원수에 대해서 어, 저주하는 듯한 표현들이 있죠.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원수를 용서하라고 했는데 또 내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했는데 지금 이 구약에 특별히 다윗은 원수는 그 죄에 합당한 심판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어, 우리가 이것을 어, 이 전체적인 문맥을 통하여 잘 이해해야지 오해가 없습니다. 어, 사실 이 구약에도요, 하나님께서 원수를 어, 그들의 죄 때문에 그들의, 그들의 죄대로 멸망당하게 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지 않습니다. 어, 이 구약에도 하나님은요, 이 원수를 어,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세요. 자, 보세요. 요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을 잔인하게 살육한 바로 그 앗수르 백성들이었지만 요나는 그들을 용서할 수는 없어도 하나님은 그 니느웨 백성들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심판을 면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요나를 니느웨 선교사로 보내지 않습니까? 이걸 보더라도 하나님의 성품은요, 원수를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한 명의 원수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기뻐하시는 분이 역시 구약에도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어, 이 시편에 나와 있는 원수에 대한 저주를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자, 그것은 어, 이렇게 원수를 심판해달라고 어, 지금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요, 어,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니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려달라고 그렇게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것은요, 하나님의 나라는 정의로운 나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우리가 이 부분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바로 구약 성도들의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에 대한 증오가 이 어, 원수를 심판해달라고 하는 시로 표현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어, 이것이 어, 적절한 해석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시고 싫어하시잖아요. 예. 그런데 이 원수가 죄를 지었으면 어, 하나님께서 어, 이 죄를 심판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하는 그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어, 바로 이 구약 성도들의 죄에 대하여 미워하고 싫어하는 마음이 바로 이렇게 지금 저주시로 표현되어 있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이 있죠. 이것처럼 우리가 어, 죄는 정말 증오하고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되죠. 이 죄에 대한 미움과 증오가 바로 어, 원수를 심판해 달라는 어, 바로 이 표현으로 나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구약에도 죄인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긍휼히 여겨야 됩니다. 그래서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우리가 바라고 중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또 이 시편을 보게 되면요, 얼마나 그가 힘들고 어려웠는지를 알 수 있죠. 십오 절에 어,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임이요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 나를 치며 찢기를 맞이, 어, 찢기를, 어, 맞이 아니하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정말 자기는 선을, 어, 선으로 갚고 자기에게, 어, 악을 행한 사람도 선으로 받기로 원하는데 참, 어, 자기는 반대의 경우를 많이 당했던 것을 여기서 표현하고 있어요. 어, 다른 사람들은 자기의 선대를 악으로 갚는 경우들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마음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이렇게 그가 호소하고 있죠. 어, 하지만 그렇게 자기를 힘들게 한 사람을 위해서도요, 다윗은 최선을 다해서 자기는 중보기도 해주려고 합니다. 즉 악인을 축복하고, 어, 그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가 그 어려움을 또 회복되게 해달라고 다윗이 기도하는 모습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십삼 절입니다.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이렇게 자기를 힘들게 한 사람이 아프다 그러면 야, 고소하다 그게 아니라 어, 정말 그 병으로부터 고쳐주십시오. 베옷을 입고 그가 자기를 힘들게 한 신하와 자녀일지라도 정말 그들을 위하여 자기는 기도해 주었다. 이렇게 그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도 다윗의 이와 같은 성품을 닮길 소망합니다. 어, 우리가 정말 어, 너무나 어처구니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어, 정말 어려운 일을 우리에게 어, 끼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잘못, 잘못했을 때 어, 정말 참 고소하네, 속으로 이렇게 시원함만 갖는 게 아니라 아파하면서 하나님, 어, 저 사람이 정말 이번 어려움을 통하여 죄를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어, 정말 이렇게 죄를 제대로 심판하시면 어떡합니까? 어, 하나님, 하나님께서 공의를 드러나게 해주시되 저 사람의 병은 좀 고쳐주시옵소서. 빨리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악인을 위해서도 정말 그 사람이 회복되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하는 성숙함이 생기고 그런 어, 멋진 중보기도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사랑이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렇게 우리가 어, 하나님을 항상 우리의 좋은 때나 어려울 때나 아, 찬양하고 어, 그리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향해야 될 라이프 스타일의 목표는 오늘 이십오 편의 이십팔 절과 같습니다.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한번 목표를 세워보세요. 어, 하루 스물네 시간 내가 하나님께 오늘은 가장 많이 감사한 날이 돼야지. 오늘은 가장 많이 나의 인생에서 찬송한 날이 돼야지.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 마음은 전에 경험하지 못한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게 되고 우리가 기도한 제목들이 나도 모르는 새 다 응답되어져 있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마지막 말씀은 삼십육 편입니다. 삼십육 편을 보게 되면 다윗이 하나님께 나아가 악인이 자기에게 행한 어려운 문제를 하나님께 다 맡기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참으로 어려울 때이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산 같은 하나님께 달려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죠. 그 하나님, 구 절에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님께 있사오니, 바로 하나님을 생명의 원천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라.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 안에는 어두움이 없고 환한 빛이 있습니다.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우리의 앞길이 어두움에서 밝혀질 수 있고 하나님의 빛이, 생명의 빛이 우리를 비춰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정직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공의가 비춰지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들을 보여주시고 우리를 가장 안전한 길로 인도하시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다윗과 같이 오늘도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칠 절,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선하심과 사랑이 너무나 보배롭습니다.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이렇게 어, 인자하심이 무궁하신 그 하나님의 날개 아래 우리가 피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약속이 있습니다. 오늘같이 그 하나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의 날개 안에 저와 여러분들 함께 거하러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어려움을 맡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의 날개로 덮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 환난과 어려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 같이 한번 하나님께 간절히 아뢰오면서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또한 우리를 공격하는 사람들로부터 낭패를 당할 수 있지만, 나는 또한 잘못한 것이 없지만 괜한 오해로 우리가 짓밟힐 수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보셨고 또한 해결하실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깊은 웅덩이에서 우리를 끌어올려 주시는 구원자이신 것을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억울할 때 이 세상 사람들에게 이 세상의 방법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주님은 공평하시고 우리의 모든 송사를 다스릴 수 있는 의로우신 재판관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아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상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님 위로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다윗이 관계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경험했습니다. 아버지, 그럴 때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과 하나님께서 정말 어, 다투어 주시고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어 주시며 나와 싸우는 자와 싸워 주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악인은 끝까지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결국은 아버지 반드시 심판당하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출세와 성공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아버지, 오히려 그들을 위하여 우리가 다윗과 같이 중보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저들의 정말 그 아픔과 어려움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의 사랑이 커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사랑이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정말 십자가에 못 박는 그 군인들을 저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여, 저들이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기도한 것처럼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원수를 정말 우리의 마음을 넓히고 끌어안고 사랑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죄악대로 우리의 혈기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으로 승리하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할 때 정말 우리 마음속에 관계로 인한 큰 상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내가 믿었고 사랑한 사람일수록 우리에게 큰 상처를 준 경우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 아버지, 또한 정말 까닭없이 나를 미워했던 사람들, 하지만 정말 내가 아버지 그 사람들의 말과 또한 그 날카로운 눈빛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자비롭게 바라보신 하나님의 정말 그 눈빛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나도 아버지 하나님 그 힘들게 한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그 마음의 근육이 생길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힘으로 용서할 수 있는 내 마음속에 힘이 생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함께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평생 동안 상처를 끌어안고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상처를 묵상하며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정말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이 상처들을 다 우리가 드레싱하며 아버지, 진물이 생기기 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아버지 주님의 사랑 안에 이 상처를 다 우리가 녹이며 회복하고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갔을 때 아버지, 이 상처가 정말 나의 인생을 덧나게 하지 않고 또 아버지 사랑해야 될 나의 가족들을 내가 해결되지 않는 상처로 인하여서 힘들게 하지 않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내가 회복됨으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건강하게 섬기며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면을 만져주시고 치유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으로 나의 마음의 모든 찌꺼기들을 하나님께서 쓸려 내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시고 그 사랑으로 아버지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정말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관심이 나의 마음속에 아버지 하나님 항상 비치고 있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나를 잊지 아니하시고 나의 작은 신음도 기억하고 계시고 나같이 아버지 부족한 자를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아버지 내가 이 세상에 그 어떤 정말 다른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버지, 내가 정말 주님의 사랑만으로 만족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만으로 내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족하는 사랑, 다윗과 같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만족하는 그런 아버지 우리 마음속에 풍성하고 부족함이 없는 정서를 가지고 살아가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해결되지 않고 정말 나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그 상처와 문제로부터 나의 아버지 하나님 시선을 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를 조건 없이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는 바로 하나님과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과 이 시간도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그분과 더욱더 교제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상처가 기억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잊혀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만났을 때에도 우리가 정말 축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화해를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관계로 심히 어려운 일을 당한 다윗이 하나님께 나아가 정말 회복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치유받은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 원수가 아팠을 때 오히려 그 원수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간절히 중보기도했던 다윗의 성숙한 모습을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도 이와 같이 다윗과 같은 또 예수님과 같은 우리를 힘들게 한 사람을 용서하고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사랑을 우리가 배울 수는 없을까요? 아버지, 이 사랑을 꼭 배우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한번 시도해서 안 된다 할지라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또 한 번 주님의 사랑을 담기를 소망하며 이렇게 아버지 사랑의 사람이 되기 위하여 평생 걸어감으로써 우리가 언젠가는 예수님과 좀 더 닮아 있는 모습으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을 용서하고 화해할 수 있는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의 사람으로 우리를 날마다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 마음속에 더 깊은 평안을 경험하며 또 우리 마음속에 올가매어진 정말 그 답답함에서 참된 자유를 경험하며 무의식적인 두려움도 사라지고 우리 마음속에 진정한 감사와 기쁨이 넘쳐흐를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날마다 사랑으로 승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마음속에 미움으로 인한 답답함과 두려움과 불안함을 다 하나님께 맡기며 십자가에서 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도 평화의 사람 되어 참된 자유와 안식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모든 하나님의 복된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상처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만을 바라볼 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관계로 인한 어려움과 시험과 비교의식들이 다 지워지고 참된 평안과 자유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